안녕하세요. 섬 살아보기입니다. 오늘 모처럼 바다에 아, 소라를 잡으러 나왔어요. 어, 여름에 어, 소라는 좀 잡기는 했었는데 아, 오늘 그래도 또 한번 나와봤습니다. 바다에 소라도 있고 뭣도 있는지 한번 찾아볼 거예요. 오늘 날씨는 어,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사리 때 날씨가 좋으면 아, 기분이 좋습니다. 엄청 좋은 날이에요. 아, 이렇게 햇빛이 있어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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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라 조그마한 거네? 어. 이게 뭐야?
몰라.
아유, 뭐가 이렇게 막 깜짝 놀래가지고 지나가지?
배도락 보면은 일단 잡 나중에 달라지더라.
어, 어, 그래.
이게 소라가 아니라 저긴가 봐.
고도, 음.
아까 뭐라 그러나. 이거는 거지?
군소, 군소가 아니고,
음, 뭐.
어우, 진짜 여기 숨어있네? 돌하고 똑같아가지고.
죽은 거 아닌가 모르겠어.
아우, 사는 건 것 같은데? <laughs> 속았네, 속았어.
어쩐지 잘.
아, 청각이 물결에 흔들흔들. 가을에는 다 갈색으로, 노란색으로 변하는데 얘는 청각. 왠지 껍질같이 생겼는데?
이것도 설마 껍데기인가? 껍데기가 껍데기.
어디? 그건 진짜 같... 어디? 어, 진짜. 어, 그러니까. 왜 바위에 안 붙어 있고? 와, 크다. 와, 첫 번째 소라입니다.
아,
음. 홍합 꽃다발. 홍합 꽃다발입니다. 홍합 꽃다발이 흰색으로 변했네. 응? 홍합 가족입니다. 어, 그러네. 네, 크다. 어, 우와. <laughs> 써놨다. 여기도 한 마리 있어? 와.
이런 이런 울렁개가 짱을 해가지고 울렁개.
어, 에? 음, 물렁게?
울렁울렁한 거.
어. 음, 되게, 어.
성게 새끼들은 그냥
어, 박하지가 숨어있네? 어디에 있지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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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있고, 여기, 여기도 있고, 두 마리.
어, 여기 한번 들어보자. 어, 한 마리. 또 얘는 새끼네? 어우, 깜짝이야. <laughs> 야, 야, 잘 있어라.
아, 그, 뭐야.
어때?
박하지불인가. 박지불 하나, 이거 찌다가
음,
가지고 이렇게 한, 조그만 큰 거 크진 않고.
어, 그러네. 야, 열심히 커라. 어, 열심히 커. 아, 고동, 고동이네. 고동을 잡았습니다. 와, 소라도 있네. 소라가 돌 밑에 숨어 있다. 야, 과연 꽝일까? 오야, 역시 꽝입니다. 오늘의 해루질 결과는 아, 소라 두 마리하고 빈 껍질 아, 네 개를 봤습니다. 이상 섬 살아보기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